반갑습니다. 주나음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정찬도 목사입니다. 저는 그 다음 세대 아이들과 교리 공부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그 아이들에게 매주일 교리를 설교하기도 하고 그리고 소그룹으로 교리를 같이 강의하기도 했는데 그것을 정리하는 게 필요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16주 정도로 16가지 주제로 집약하여서 교리를 강의하면 어떨까 했는데 극동방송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교리 강의 부탁을 받고 새롭게 정리를 하고 그것을 녹여서 책으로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다음 세대 아이들도 읽으면 좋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부모나 교사들이 아이들이 마땅히 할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그 아이들의 시선과 이해에 맞춰서 강의하고 설명할 수 있는 거기에 도움이 되는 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흔히 교리와 관련되면 하나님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나라까지 일반적으로 설명하는 데 그치는데요. 근데 이 책은 성경부터 시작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은 어떠한 존재인가? 그리고 예수님은 왜 오셔야 됐을까? 왜 예수님은 사람이 꼭 되어야만 했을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한다는 그 최종적인 목적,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이루게 되는가를 논리적으로 구조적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부모들이나 교사들은 이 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마땅히 할 수 있는 질문들, 아이들이 너무나도 궁금해하는데 그 아이들이 부끄럽거나 혹은 자기만 모르는 건 아닌가 싶어서 질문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 질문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답을 찾아가면서 눈높이에 맞게끔 교리를 가르치고 함께 배울 수 있는 목적이 이 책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주 과정, 16주제로 간추린 것은 너무 방대하게 하면 집중력과 모든 흐름이 다 끊어지기 때문에 압축해서 16가지 주제로 다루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전통에 있어서 질문하고 답하는 것은 오랫동안 해왔던 교회의 교수법이죠. 가르치는 방법인데, 근데 실제로 제가 배울 때나 또 제가 교회 현장에서 만나는 것은 그저 설명만 듣는 것에 집중된 경우들이 너무 많았던 것이죠. 계속해서 듣기만 하는데 익숙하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전달되었는가가 확인되지 못하는 한계를 늘 보아왔습니다. 저도 그렇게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요리문답이나 교회사에서 가르치는 그 형식을 실제적으로 더 실천해보자 해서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질문하고 답을 듣고 그 아이들이 정말로 어떻게 답하는가에 더 집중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또 질문하고 답하는 것을 오랜 시간 동안 해왔습니다. 초등부부터 시작해서 청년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과 대화 가운데 이 아이들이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 이 아이들의 언어와 이해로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삼위일체, 칭의, 교회, 은혜의 방편, 하나님 나라, 이 모든 중요한 주제들에 대해서 이 아이들이 그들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가에 집중하면서 질문하고 답을 듣고 또 그 아이들 질문을 듣고 또 제가 답을 하는 형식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아이들에게 맞는 교육법이겠구나 싶어서 계속 그런 형식으로 책을 쓰고 강의를 하고 있고요. 한 예를 든다면 주기도문을 강의를 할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내용을 강의를 하면서 아버지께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교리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하루는 강의를 마치고 한 아이가 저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저희 아버지가 단 한순간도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아버지에 대해서 어떠한 느낌도 경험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와닿지 않습니다. 라는 질문을 하는 거죠. 충격이죠. 그 아이에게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고 가르치고 그렇게 기도하고 듣고 해왔지만은 그 아이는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있으면서도 그 아버지라는 그 단어의 느낌을 공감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 아이와 함께 하나님의 아버지 되신, 세상의 아버지는 너를 버리고 너의 관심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너에게 관심이 있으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주실 것이다. 그거 믿어보자 라고 하면서 가르쳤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가운데 그러한 생각들이 질문되어질 수 있는 관계 가운데서 교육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계속해서 추구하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책에 녹아 들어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교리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교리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군데군데 드러나 있는 그 진리의 내용들을 하나의 명제로, 문장으로 요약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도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가 성경 전반에 흐르고 있는데 그것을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적 진리가 교리인 것입니다. 성경 공부와 교리 공부의 차이가 뭐냐라고 할 때, 성경 공부는 우리가 각 권의 제1저자는 하나님이시지만 제2저자 인간 저자가 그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무엇을 말하고자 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메시지를 이 공동체들에게 1차적으로 전달하는 게 있어 라고 해서 성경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을 공부한다는 것은 구약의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 본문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출애굽적인 상황, 사사기의 상황, 왕정시대의 상황, 포로 이후에 귀환한 성도들의 그 상황 가운데서 본문을 이해하고 우리가 읽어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죠. 복음서와 사도행전과 서신서들의 그 상황 가운데서 본문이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가를 이야기한다면, 교리 공부라는 것은 그 전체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공통적으로 고백되는 내용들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예를 든다면 우리가 성경을 오실 예수님과 오신 예수님으로 보통 나눈다라고 할 때에, 그럼 구약에서 예수님이 오실 거야가 어떻게 이야기되고 있는가? 예수님 오셨어. 그럼 오신 예수님은 실제 어떠한 분이신가? 교리로 따진다면 예수님은 왜 오셔야 됩니까? 예수님의 인성은 무엇이고 그의 사역은 무엇인가? 오직 성경에 기반해서, 그리고 전체 성경의 66권에 기초해서 거기에서 고백되어지는 내용들을 정리하여 공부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리를 공부한다라는 것 자체를 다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교리를 교육시킨 이유는 세례를 받기 전에 선행되었던 공부입니다. 몸된 교회의 성찬을 받기에 합당한 성도로서 양육하기 위해서 교리 공부가 세례 입문 교육처럼 초대교회 때 길게는 3년, 3년 반 했던 것이죠. 종교개혁 이후에 개혁교회 전통 가운데서는 하이델베르 요리문답 자체를 수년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입교하는 그 당시에는 수개월 전에 이 요리문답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항상 한 가지 놓치는 것은, 그러면 교인 되기 위해서 교리를 공부해야 되는가? 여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하이델베르 요리문답이 작성된 배경을 보면요, 프리드리히 3세가 그 팔츠 지역에 교회를 세우면서 나는 개혁파 교회가 더 성경적인 것 같아, 루터파 교회보다 이 개혁파 교회가 더 성경적인 것 같은데, 좋은 교회가 이 좋은 신앙 고백이 있는데 왜 성도들은 이 자라지 못할까를 고민할 때 봤더니 제대로 된 신앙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 좋은 것들을 유산으로 물려받아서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데 왜 성도들은 자라지 못할까? 교육받지 못하더라. 그래서 이 성도들이, 이 아이들이 제대로 된 성경과 진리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결국에는 주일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산다라고 할 때 설교를 제대로 이해하게 하자. 설교를 제대로 이해해야만 우리가 한 주간 살아낼 수 있는데, 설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그 진리를 공부할 필요가 있다. 하이델베르 요리문답의 저술 목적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교리를 공부한다는 것은 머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주일 예배 중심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설교를 더 자세히 알아듣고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교리를 공부한다, 신앙을 배운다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겸손케 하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교리를 공부한다라고 할 때 잘못된 결과가 교만해지는 것이죠. 머리로만 판단한, 저거는 틀렸어. 저 가르침은 내가 배운 거랑 달라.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뭡니까? 책 한 권 읽은 사람 제일 무섭다라는 것이 그 범주에 들어가 버리는 것이죠. 유한은 무한을 다 품지를 못합니다. 유한한 인간은 무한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가 없죠. 그래서 교리를 공부한다는 것의 기본 자세는 성경도 마찬가지고 신앙을 공부하는 기본 자세는 불가완했어. 나는 하나님을, 나는 성경을 완전히 이해하고 해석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나는 더 알아야 돼. 더 배워야 돼. 결국 그래서 어거스틴이 말한 바와 같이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 되어야 됩니다. 교리를 공부한다는 것은 사람을 겸손케 하는 거예요. 가슴 뛰게 하고 머리로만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가슴 뛰게 하고 내가 얼마나 몰랐구나, 내가 진리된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를 알게 되면서 사람을 겸손케 하고 나는 다 알지 못하는구나, 더 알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자세를 갖추게 되는 것이죠. 삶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교리 교육이 되겠죠. 무엇을 믿으며 어떻게 살 것인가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로 답이 주어지지 않고 증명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교리 교육일 것입니다. 그래서 교리를 공부한다는 것은 내 삶을 칭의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성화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 좋겠습니다.